카이사르와 폼페이우스, 배신당한 자의 분노. 고대 로마 공화정 말기, 율리우스 카이사르와 그나이우스 폼페이우스는 한때 로마를 함께 이끌던 강력한 파트너이자 동료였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들의 관계는 천천히 그리고 필연적으로 평행선을 그리기 시작했다. 그들의 우정과 동맹은 정치적 야망과 상호 간의 불신으로 해체되었고, 결과적으로는 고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내전 중 하나로 이어졌다. 이 과정에서 벌어진 사건과 행동은 적반하장의 고사를 완벽히 설명하는 사례가 된다. 결국 폼페이우스와 원로원은 자신들의 중대한 잘못을 감추기 위해 오히려 카이사르를 비난하고 몰아세우며 자신들이 정의의 수호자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그 위선은 결국 자신들에게 돌아오는 부메랑이 되었다. 1. 로마 공화정의 혼란과 삼두정치. 카이사르와 폼페이우스의 관계는 처음부터 갈등적이었던 것은 아니었다. 젊은 시절의 폼페이우스는 군사적 천재로 불리며 로마 시민들의 지지를 받았고, 당시 로마의 또 다른 중심 세력이었던 마르쿠스 리키니우스 크라수스와 함께 부와 권력을 가진 정치인으로 성장했다. 한편 유망한 장군이던 카이사르는 가난한 귀족 가문 출신이었지만 자신의 대담함과 전략적 능력을 통해 점차 로마 정치판의 중심으로 떠올랐다. 기원전 60년경 로마는 크라수스, 폼페이우스, 그리고 카이사르가 주축이 된 삼두정치 체제를 도입하며 잠시나마 권력의 균형을 이루었다. 이 체제는 세력을 나누고 서로 견제하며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려는 목적에서 출발했다. 카이사르는 갈리아 현재의 프랑스 지역으로 원정을 떠났고, 폼페이우스는 이탈리아 남부와 동방 지방을 관리하며 로마의 안전과 행정을 책임졌다. 한편 크라수스는 자신의 막강한 부와 영향력을 바탕으로 타협점을 찾아내려 했다. 하지만 삼두정치는 오래가지 못했다. 크라수스가 파르티아와의 전쟁에서 패배하고 사망하자 카이사르와 폼페이우스 사이에는 긴장감이 고조되었다. 카이사르는 갈리아 원정을 통해 막대한 부와 명성을 얻으며 국민적 지지를 바탕으로 로마 정치의 중심으로 부상했다. 그러나 폼페이우스는 카이사르의 성장에 불안을 느끼기 시작했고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카이사르를 견제할 필요성을 느꼈다. 결국 이 갈등은 두 사람뿐 아니라 로마 전체를 뒤흔드는 정쟁과 내전으로 이어졌다. 2. 폼페이우스와 원로원의 의도, 권력과 기득권의 위선. 로마 공화정은 겉보기에는 시민들의 정치 참여와 공동체적 이상을 추구했지만 실제로는 귀족층인 원로원이 권력을 독점하고 있었다. 원로원은 로마 공화정의 수호자를 자처했지만 사실 그들의 행동은 자기 이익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다.
카이사르의 성공과 대중적 지지는 원로원들에게 커다란 위협으로 다가왔다. 그들은 카이사르가 독재자로 군림하여 자신들의 특권을 박탈할 것이라고 두려워했다. 폼페이우스는 원로원과 손잡고 자신이 공화정의 수호자로서 로마를 안정적으로 통치할 유일한 지도자라는 이미지를 만들려 했다. 이를 위해 그들은 카이사르를 범법자로 몰아세우며 그의 군사적 성과를 반감시키고 대중의 지지를 약화시키려 했다. 특히 카이사르에게 군대를 해산하고 로마로 돌아오라는 원로원의 명령은 신중하게 설계된 덫이었다. 카이사르가 이를 거부하면 명분을 잃게 되고 명령을 따른다면 군대를 잃고 적들에게 쉽게 노출될 것이었다. 여기서 적반하장의 진정한 모습이 드러난다. 원로원과 폼페이우스는 사실상 공화정의 이상보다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는 데 더 관심이 있었다. 하지만 그들은 마치 자신들이 로마의 헌법적 가치와 질서를 지키려는 주체인 것처럼 행동했다. 오히려 카이사르를 불법적인 폭군으로 낙인 찍었다. 3. 카이사르의 선택. 루비콘 강을 건너다. 카이사르는 원로원의 명령을 받았을 때 자신의 앞에 놓인 결정을 명확히 이해했다. 군대를 해산하고 로마로 돌아가면 정치적으로 제거될 가능성이 높았다. 반대로 명령을 거부하고 무력으로 저항한다면 원로원과 공화정의 수호자라는 명분을 가진 적들과 전면전을 벌여야 했다. 결국 그는 담대한 결단을 내렸다. 주사위는 던져졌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기며 자신의 결정을 행동으로 옮겼다. 이 말은 단순히 위험을 감수한다는 뜻이 아니라 앞으로 벌어질 결과에 대한 책임을 기꺼이 지겠다는 카이사르의 의지를 보여준다. 그는 루비콘 강을 건너며 내전을 선언했고 로마로 진격했다. 이는 단순한 군사적 움직임을 넘어 위선과 권력 남용에 대한 저항의 상징이 되었다. 카이사르의 병사들은 갈리아 전쟁에서 그의 지휘 아래 엄청난 승리를 거두며 단련된 강력한 군대였다. 이러한 군사력은 그의 정치적 의도를 실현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였다. 폼페이우스와 원로원파는 순식간에 패배를 인정하고 로마에서 도망쳤다. 4. 폼페이우스의 패배와 카이사르의 승리. 폼페이우스와 원로원은 카이사르의 진격을 저지하기 위해 저항했지만 결국 그들의 위선적 행동은 실패로 돌아갔다. 폼페이우스는 동방으로 도망쳤고 최종적으로는 기원전 48년 파르살루스 전투에서 결정적인 패배를 맞이했다. 카이사르는 뛰어난 전략적 감각과 군사적 지휘력을 통해 폼페이우스를 완벽히 몰아냈다.
폼페이우스는 이집트로 도망쳤지만 끝내 살해당했다. 그는 자신이 공화정의 마지막 수호자라고 자처했지만 역사적 관점에서 보면 그저 자신만의 권력을 유지하려는 정치인에 불과했다. 그의 죽음은 적반하장이 자초한 비극적 결말을 보여준다. 반대로 카이사르는 승리 이후 로마의 실질적 통치자가 되었으며 공화정을 제정으로 전환하는 계기를 마련했다. 5. 적반하장의 교훈. 위선은 결국 무너진다. 폼페이우스와 원로원의 사례를 통해 적반하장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초래하는지 알 수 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은폐하기 위해 오히려 카이사르에게 누명을 씌우고 비난했지만 결국 그들의 위선은 시민들에게 폭로되었다. 다음은 이러한 사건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몇 가지 교훈이다. 위선은 신뢰를 무너뜨린다. 폼페이우스와 원로원은 자신들이 공화정을 지키기 위해 카이사르를 견제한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그들의 진정한 목표는 기득권 유지였다. 시민들은 이를 간파했고 결국 폼페이우스의 명분은 완전히 붕괴되었다. 억울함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것은 명분과 행동이다. 카이사르는 원로원의 비난을 단순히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명분을 입증하기 위해 루비콘 강을 넘어 행동으로 답했다. 결과적으로 그의 군사적 성취는 정치적 정당성을 강화시켰다. 정의는 명분만으로는 부족하다. 폼페이우스와 원로원은 정의를 내세웠지만 그것은 껍데기에 불과했다. 진정한 정의는 힘과 정당성, 그리고 대중적 지지를 바탕으로 할 때 지속 가능해진다. 6. 결론. 역사는 무엇을 말해주는가? 카이사르와 폼페이우스의 갈등은 단순히 개인 간의 정치적 다툼이 아니었다. 이는 로마 공화정 말기에 드러난 체제적 모순과 기득권의 민낯을 보여주는 사건이었다. 특히 이 사건은 오늘날에도 적반하장의 고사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위선적 행동이 얼마나 신뢰를 훼손하는지에 대한 교훈을 남긴다. 폼페이우스와 원로원이 공화정의 수호자를 자처하며 카이사르를 공격했지만 그들의 행동은 결국 자신들을 파멸로 이끌었다. 인간사의 정의와 권력을 논할 때 우리는 적반하장의 사례를 통해 명분과 진실의 중요성을 되새길 필요가 있다.